여행인문학자 신양란의 아는 만큼 보이는 색다른 지식여행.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바티칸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대리석 조각작품 하나를 가지고 그리스 신화 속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포세이돈은 왜 라오콘을 죽였을까? 아, 바티칸 박물관은 바티칸 시국에 있는 박물관으로서 바티칸 시국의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벨베데레 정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조각상들이 주로 전시되어 있는 곳인데요. 거기에 많은 조각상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어, 관람객들을 끌어모으는 작품은 따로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보이시죠? 한 작품 앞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거 볼 수 있는데 음, 작품이 멀어서 잘 안 보이니까 조금 다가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입니다. 라오콘 군상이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는데 음, 트로이의 사제였던 라오콘이 두 아들과 함께 거대한 바닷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장면을 포착한 대리석 조각 작품입니다. 미술책에서 보셨을 만한 그런 작품인데요. 자, 이 작품은요, 음, 그리스 클래식기에 제작된 것을 로마 제국 시대에 모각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천오백육 년 일월에 로마 에스퀼리노 언덕에서 발굴되었는데 전해진 바에 의하면은 그 포도 농사를 짓는 농부가 밭을 일구다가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발견되었을 때부터 굉장히 많은 관심을 끕니다. 특히 교황 율리우스 이 세 같은 경우는 그 문화 어, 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라서 그 작품에 대한 욕심을 냈어요. 그래서 구입을 해서 교황청 소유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 작품을 보기를 원하자 그거를 일반에게 공개하기로 결정을 하는데 바티칸 박물관 측에서는 그때부터 바티칸 박물관이 시작하는 것으로 역사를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라오콘 군상은 작품의 예술성 측면에서도 탁월하지만 바티칸 박물관 입장에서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이것을 보고서 예술의 기적이다 라고 찬사를 보내면서도 한편으로는 절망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조각할 수 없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가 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는 라오콘 군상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라오콘이 거대한 바닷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그 바닷뱀은 누가 보냈을까? 누가 라오콘 삼부자를 죽이는가? 혹은 왜 라오콘 삼부자를 죽이는가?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조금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찾아봐야 돼요.
옛날 제우스가 세상을 지배하던 시절에 포세이돈과 아폴론이 인간 세상으로 귀향을 온 적이 있었답니다. 죄명은요, 제우스에게 반항을 했답니다. 아, 포세이돈과 아폴론이 하여간 그런 이유로 인간 세상에 귀향을 왔는데 그 거기가 어디였냐면은 트로이였다고 해요. 트로이는 여러분들이 트로이 전쟁을 통해서 알고 있는 바로 그 트로이 맞습니다. 현재 트로이는 터키 땅에 해당합니다. 그 라오메돈 왕은 자신을 찾아온 포세이돈과 아폴론을 후하게 대접하면서 한 가지 부탁을 했다고 하지요. 음, 확대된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사람이 라오메돈 왕이고요. 음, 오른쪽에 보이는 분홍색 입은 젊은이는 태양신 아폴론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어, 왼쪽에 보이는 머리가 하얀 그 노인으로 표현된 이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죠. 라오메돈 왕이 포세이돈과 아폴론에게 부탁한 거는 성을 쌓아달라는 거였어요. 누구도 함락시킬 수 없을 정도로 튼튼한 성을 좀 쌓아주십시오. 그러면서 덧붙였답니다. 만약에 성을 쌓아주신다면 섭섭지 않게 살해를 하겠습니다. 어, 아폴론과 포세이돈은 자신들을 받아준 라오메돈 왕에게 고마워서였는지 아니면은 뭐 귀향 와서 별로 할 일도 없는데 놀면 뭐하나 <laughs> 성이라도 쌓지 뭐 이런 생각을 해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성을 쌓아줬다고 해요. 훗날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 그리스 연합군은 십 년 동안 트로이 성을 공격하지만은 어, 함락시키지 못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성은 신들이 쌓은 성이잖아요. 신들이 쌓은 성을 인간이 함락시킬 수 없었던 겁니다. 하여간 포세이돈과 라오, 어, 아폴로는 라오메돈 왕의 부탁을 받아서 트로이 성을 쌓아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약속한 대로 라오메돈이 그 후하지, 후한 사례, 섭섭치 않은 그런 사례를 했으면은 깨끗하게 거래가 끝났을 텐데 문제가 생깁니다. 성이 완성되자 라오메돈이 말을 바꿔버린 겁니다. 아마 라오메돈은 그런 생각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내가 그동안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는데 그 답례로 성 정도는 좀 쌓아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데 그걸 뭘 또 따로 사례를 하라고 해. 라고 라오메돈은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신들의 입장은 달랐죠. 성 쌓아주면 살해하겠다며 약속했잖아. 그런데 어, 말을 바꾸는 거는 우리를 우롱하는 거잖아. 라고 생각했던가 봅니다. 굉장히 기분 나빠했대요. 그래서 트로이를 떠나면서 화풀이를 하고 갔다고 합니다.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어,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 물을 지배하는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로서 트로이를 벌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시커먼 먹구름 보이시죠? 음, 트로이에 폭풍우를 몰아치게 해서 물바다로 만들었다는 뜻이고요.
화면 왼쪽 상단에 보면은 아폴론이 그 트로이를 향해서 활을 쏘는 장면이 보이는데 이거는 단순한 활이 아니고요. 전염병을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아폴론이 화가 난 나머지 트로이 성 안에 전염병이 돌도록 했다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트로이 사람들은 영문도 모르는 채 라오메돈 왕의 그 어, 신의 없음 때문에 큰 곤욕을 치렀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신들은 원래의 자신들의 어, 공간으로 돌아갔는데 아폴로는 그러고 나서는 트로이에 그다지 큰 악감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어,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트로이 편을 들거든요. 그런데 포세이돈은 안 그랬습니다. 포세이돈은 그런 어, 화풀이를 하고도 분이 안 풀렸던지 그 뒤에 트로이를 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놓치지 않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트로이 전쟁 때예요. 자, 아폴론과 포세이돈이 그 라오메돈 왕에게 화를 내면서 떠나고 난 다음에 세월이 또 많이 흘렀겠죠. 세월이 흐른 다음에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트로이 전쟁은 그리스 연합군이 트로이를 공격함으로써 어, 전쟁이 개시가 되었는데 십 년이 지나도 그 승패가 가려지지 않았어요. 왜 그랬겠습니까? 트로이 성은 신들이 쌓은 성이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결국 그리스 연합군은 지칩니다. 십 년 동안 공격해도 함락시키지 못한 성 이십 년 간다고 달라지겠습니까? 지친 나머지 정공법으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계략을 쓰기로 합니다. 그게 널리 알려진 목마작전입니다. 거대한 목마를 만들고 그 안에 병사를 숨긴 다음에 목마를 성 안으로 들일 수 있도록 그 스파이를 어, 보내서 여론전을 피지요. 음, 그런 작전을 갖다가 세웠던 겁니다. 결국 트로이 사람들은 그 계략에 말려 들어가서 트로이 성 안으로 목마를 들일, 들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때 트로이 시민들 앞에 나타나서 목마를 절대로 성 안으로 들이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이가 바로 라오콘입니다. 라오콘은 사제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말에 무게가 있어요. 신뢰감을 줍니다. 트로이 사람들은 라오콘이 저 목마는 트로이의 재앙이 될 것이다. 트로이 성을 불태우는 불쏘시개가 될 것이다. 그러니 들이지 말고 차라리 불태워서 없애버려야 된다. 라고 주장하자 그 말을 따르려고 합니다. 그거를 본 포세이돈은 어, 포세이돈은 신이기 때문에 바닷속에 있어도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볼 수 있습니다. 포세이돈은 위기감을 느껴요. 어, 어, 저 라오콘 저놈 뭐 하는 거야? 지금 그 그리스 연합군의 계략이 성공하기 직전인데 왜 쓸데없이 나타나서 저런 소리를 해가지고 실패하게 만들려는 거지? 화가 난 나머지 라오콘의 입을 막기로 합니다. 라오콘의 입을 막는 가장 어, 어, 빠른 방법이 뭐겠습니까? 죽이는 거지요. 그래서 거대한 바닷뱀 두 마리를 보내서 라오콘을 죽이는데 두 아들은 그 옆에 있다가 같이 그냥 목숨을 잃었던 겁니다.
어, 라오콘이 포세이돈이 보낸 바닷뱀에 의해서 목숨을 잃는 장면은 그림으로도 많이 표현되었어요. 엘 그레코도 그렸고요. 보이시죠? 두 아들과 함께 목숨을 잃는 라오콘. 프란체스코 하에지라고 하는 화가도 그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라오콘과 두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뱀에 물려 죽어가는 라오콘과 두 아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어쨌든지 라오콘이 자신들의 눈앞에서 목숨을 잃는 것을 본 트로이 시민들은 경악했겠죠. 트로이, 어, 라오콘이 왜 죽는가? 목마를 성 안으로 들이라는 것, 들이라는 그, 음, 들이지 못하도록 하다가 신들의 노여움을 사서 목숨을 잃었다. 그러면 우리는 빨리 어떻게 해야 될까? 성 안으로 목마를 들여야겠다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트로이 시민들이 그 그리스 연합군이 두고 간 목마를 성 안으로 끌어들이는 장면입니다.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불바다가 됩니다. 라오, 음, 트로이 시민들은 승리의 아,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어, 축제를 벌이고 잔치를 벌이고 술에 취해서 골아떨어집니다. 그, 그러자 목마 뱃속에 있던 병사들이 나와서 성문을 열어젖히고 숨어있던 병사들이 나와서 성안을 초토화시키죠. 불바다로 만들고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트로이는 그렇게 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트로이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트로이는 왜 멸망했을까? 물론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멸망했죠. 그러면은 트로이 전쟁은 왜 일어났는가? 파리스 때문에 일어난 건 사실입니다. 그 신들의 문제에 잘못 개입한, 황금 사과의 주인을 갖다가 가리는 문제에 잘못 개입했기 때문에 트로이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파리스 때문에 트로이가 멸망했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하면 전쟁은 그래서 일어났지만 워낙 철옹성이기 때문에 그리스 연합군은 결코 함락시킬 수 없었는데 그 트로이성을 불바다로 만든 거는 그거는 포세이돈의 복수심 때문이었죠. 라오콘의 말을 사람들이 들어서 그 목마를 불태워버렸다면은 트로이성은 불바다가 되는 일이 없었을 테고 그리스 연합군은 끝내 트로이를 함락시킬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는 결국 포세이돈이 라오콘을 죽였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결국 트로이는 왜 멸망했을까라고 하는 질문에 파리스의 잘못된 선택, 어리석은 선택도 어, 한 몫을 한 거는 사실이지만 사실은 포세이돈의 어, 복수심이 결정적인 원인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포세이돈이 라오콘을 죽이는 이유는 트로이를 벌하기 위해서였고 트로이는 그, 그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